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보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그는요, 정말 초대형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밈이라고 보고 있어요. 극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모릅니다. 외부로 유출이 거의 안 된 코인이라서 선점을 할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면은 굉장히 이런 화려한 사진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재단 측에서 NFT를 주조를 하고 있습니다. NFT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진짜 대히트를 칠 수가 있는데요. NFT가 이렇게 완벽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카드 하나가 진짜 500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재단 측에서 airdrop 보상봇이란 트레이드 봇을 만들고 있어요. 2, 3주 안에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데, 자, airdrop은 보상을 통해서 수익 창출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 트레이딩 봇이 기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지갑 거래가 수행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NFT 회원에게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NFT는 가격이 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트레이드 로봇이 1월 달에 출시가 되는데요. 자, 기능이 상당히 많은데 금이랑 외환, 암호화폐 트레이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자, 게다가 이 내부자 팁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내부자 정보를 받을 수가 있는 봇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이딩 봇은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홀더들을 위한 자금 지원 기회까지 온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이딩 봇 정말 기대가 되는데, 자, 게다가 1월 달에 아마존에서 첫 번째 도서가 출시가 되는데 아마존에서 책이 판매가 될 때마다 수수료를 받는다. 결국에는 이 NFT는요, 진짜 수백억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게다가 이 도서는 이미 완벽하게 나왔는데 지금 이 보그가 아마존 상자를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마존에서 이제 출시가 될 거예요. 이 도서가 아마존에 올라오는 순간에 진짜 베스트셀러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NFT 카드를 받아갈 수가 있는 기회가 있어요. 지금 정말 이게 한정판으로 딱 100분한테 주어지는 기회인데요. 무료로 주조를 할 수가 있는 한정판이 나왔어요. 저는 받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한정판이기 때문에 30일 동안만 주조가 가능한데 최대 100개까지예요. 그래서 한정판이고 최대 100분한테만 주어지는 기회인데 무료로 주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이딩 봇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오니까 꼭 받아가시면 되시는데요. 저는 받았습니다. 자, 당신은 발행했다라고 하면서 갤러리에서 NFT를 확인을 해보라고 하고요. Congrats 축하한다라고 돼 있어요.
저는 받았는데 저는 발행을 해서 리스트까지 해봤습니다. 제가 가격을 매겨서 이거를 상점에 올려볼 수가 있는데요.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유용성을 보시면은 트레이딩 봇에 VIP 접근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무료로 받아갈 수가 있는 기회라서 딱 선착순 100분한테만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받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airdrop도 포인트에 비례해서 airdrop이 들어올 건데 이제 출금이 가능해집니다. 24시간 안에 된다라고 하는데 클레임 신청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 airdrop이랑 NFT에 대한 기회를 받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두 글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무료로 정보를 오픈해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선착순 한정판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셔야 제가 차례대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보그는 지금 현재 차트가요, 진짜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걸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12월 24일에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시가총액이 단돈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7,000달러일 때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19만 달러가 됐고요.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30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1,000만 원일 때 말씀드린 건데 지금 시가총액이 3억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30배가 된 거예요. 저한테 이때 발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 엄청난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게 30배가 문제가 아니라 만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은 지금 3억인데 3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빗썸에 상장한 NFT 퍼치펭귄이 3조가량 나오거든요. 진짜 이거는 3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10,000원 투자하니까 1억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도 시가총액이 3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극초기는 정말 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1,000만 원인 코인이 2천만 원이 되는 거는 진짜 이게 3분밖에 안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이 이미 불어나서 100조인 코인이 200조가 되려면 몇 년이 걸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극초기에 있는 코인은 정말 이렇게 눈두덩이처럼 이렇게 막 불어나기 때문에 진짜 하루 빠르게 잡는 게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구매 정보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이게 홀더가 지금 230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극비의 코인인데 꽁꽁 숨겨져 있는 거를 겨우겨우 찾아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이 정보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하루에 100분한테 이거를 다 말씀드리면은 이 차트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개발진들이 계속 이 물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10분한테만 정보를 공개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빗썸에 퍼지펭귄이 상장을 해서 솔라나 밈코인 1등이 됐는데, 자, 이게 굉장히 속도가 빠른 이유가 이 NFT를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고가가 500억을 줘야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NFT가 굉장히 핫하다라는 건데요. NFT 중에 1등이 매직에덴이에요. 매직에덴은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등등의 동시상장을 했죠. 자, 이 보그는 지금 현재 전세계 동시상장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 시로네코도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으면서 초대형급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이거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이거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10만 배가 됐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하신 분들 10억 됐어요. 정말 대박 터트리신 분들 계신데, 지금 이 보그도 완전히 지금 초대형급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저도 이거를 4천만 개를 샀는데요. 정말 이 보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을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아무래도 지금 외부로 유출이 되기 전에 선점할 기회예요. 그러니까 1월 달에는 아마존에 진출을 하니까 갑자기 유명해지면은 이게 잡을 기회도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10분한테 하루에 조금씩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정보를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제공은 100% 무료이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